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9시 저녁 생방입니다. 자, 북한이 굉장히 그 전략 부대를 계속 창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북한이 군 복무 기간을 10년에서 7년으로 줄이고 완전히 병력을 감축합니다. 먹고 살 돈이 없으니까 그러죠. 그런데 전략적으로는 굉장히 아주 뭡니까? 지능적으로, 계획적으로 또는 아주 교활하게 잘 하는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이 돼요. 이 문재인 정권에 그야말로 종북, 종중 짓거리는 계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 북한은 그야말로 전략적으로 너무너무 잘 움직이니까 우리가 진짜 이게 진짜 완전히 너무 적자 보는 장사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해요. 자, 북한 그야말로 뭐 지금 현재 병력 숫자는 별 의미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물론 뭐 맨 마지막 전쟁은 보병이 깃발을 꽂는 걸로 끝나지만은 북한은 뭐 너무 비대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뭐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사들의 임기, 그 뭡니까, 복무 연한을 10년에서 7년으로 줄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지금 여러분 2년도 안 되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이제 먼 길을 출장을 갔다 왔는데 군인들이 훈련하는 걸 제가 봤어요. 이동하면서 봤더니 뭐 소규모 부대 이동하는데 앰뷸런스 따라가고 진짜 너무너무 병사들을 잘 보호하는 것 같아서 일면 마음이 뿌듯한 면도 있었습니다만은 뭐 우리나라 군인들 너무 지나치게 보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전쟁은 생사를 다루는 전쟁인데 너무 보호하고 이러다 보면요, 전쟁 못합니다. 자, 근데 북한이 오늘자 기사를 보니까 철도 기동연대를 만들었다는 거 여러분 다 보도 보셨죠? 철도 기동연대가 이겁니다. 여기 철도에다가 미사일을 싣고 가다가 갑자기 쏴버리는 거예요. 이거 뭐 민간 철도인지 뭔지 모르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기 뭐야, 이 터널 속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터널 밖으로 나온 다음에 바로 쏴버리고 이런 짓거리를 해요. 자, 우리나라 전략도 이제 굉장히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북한의 이 터널 굉장히 많습니다. 북한도 산악 지역이다 보니까 철도가 지나가는 터널이 굉장히 많은데 뭐 유사시엔 터널에 숨어 있다가 싹 나오는 순간 쏘니까 터널 앞뒤를 그냥 쏴서 때려 부셔버리면 철도가 나오지 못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철도 기동연대는 지난번에 뭐 철도 미사일 발표하면서 창설했다고 얘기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동식 미사일 연대도 창설했다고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 기사를 보니까 상당히 이제 걱정이 되는데, 자, 여기 여러분 보세요. 여기 철도 기동 미사일 연대 그리고 이 이동식 미사일 연대를 북한이 만들었다 그러는데, 거기가 바로 강계시입니다. 자, 강계시가 어디냐면은 <clears throat> 자, 이 정도면 여러분 다 이제 감 잡으시죠? 예. 여기가 북한이고 여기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이고, 예. 여기가 백두산이죠. 아, 여기가 백두산이네요. 예. 하여간 뭐 중강진, 제일 더 춥다는 중강진이고요. 강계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이 강계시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만포고요. 만포에서 딱 포구를 벗어나고 강을 건너면은 이 압록강이죠. 바로 중국입니다. 강계는 김일성하고 굉장히 연관이 깊습니다. 강계. 예, 더 확대해 볼까요? 강계는 왜 김일성이 깊냐면은 6.25 때 미군이 완전하게 이 항공권, 뭡니까, 공중 통제권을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 김일성이 어디 숨어 있었냐면 강계에 그 기차가 통과하는 그 지하라고 말할 수 있나요? 터널에 숨어 있었습니다. 전쟁 끝날 때까지. 김일성이 강계에 기차가 통과하는 터널에 숨어서 거기 전쟁사령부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북한에게는 강계라는 게가 굉장히 중요한 역사에 남는 지역인데 <clears throat> 여기 강계에다가 미사일 기동연대, 쉽게 말하면은 그 뭡니까, 기차에 미사일을 실어서 옮기는 그런 부대, 그 다음에 이제 이 TEL이라 해서 <clears throat> Transport Erect Launcher, 그 부대를 여기다 창설했다는 겁니다. 자, 요 그림 너무 잘 그렸는데 보시면은 기차에다가 미사일 실어가지고 달리다가 쏘거나 아니면은 평소에 그 지하, 뭡니까, 지하라고 말할 수는 없고 이 터널 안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와 쏘는 그런 부대가 바로 이제 철도 기동 미사일 연대인데, 이번에는 이동식 미사일 연대도 만들었다 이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 이게 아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바로 TEL이죠. 그냥 돌아다니다가 자, 이 미사일 세워서 바로 쏘는 게요. 이게 이제 TEL이죠. Transport Erect. Erect 세우다는 뜻이죠. 막 돌아다니다가 erect 세워서 런칭 바로 쏴버리는 거죠. 이번에는 이제 그 미사일 기동연대는 지난번에 북한이 기차에 쏘는 미사일 자랑하면서 그때 만들었다고 얘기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텔 미사일 연대를 만들었다고 자랑한 거예요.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북한은 전략군이라는 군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뭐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은 미사일 사령부죠. 이게 전략군이라 그러는데 전략군 부대 안에서 그냥 <clears throat> 편성돼 있었는데 부대를 이제 확장해서 그야말로 기차에서 쏘는 그런 기차 이동 미사일 연대가 있고요. 이제 일반 길을 돌아다니다가 쏘는 그런 이제 이 텔 미사일 연대까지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그 이 전략군을 확대했다는 거죠. 이걸 보면서 북한이 일반 육군은 왕창 줄이면서 이 전략군은 굉장히 강력하게 이제 확대하는 걸 보면서 야, 얘들이 이 전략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제대로 잘 나가고 있구나 이런 걸 볼 수 있죠. 근데 우리는 굉장히 우리에게는 굉장히 공포, 두려움이죠. 자, 이게 보시면은 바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 다음에 앞에까지 10개예요. 그러면 바퀴가 요쪽에만 20개, 저쪽에 20개, 40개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규모의 미사일을 여기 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텔인데, 이 기존에는 미사일 전략군 사령부에서 운영하다가 이제 부대를 확장하면서 이런 텔 연대 따로 독립하고, 그 다음에 기차에서 이동하다 쏘는 그런 기차 연대를 따로 만들고 해서 점점 점점 이 전략군을 더 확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오늘자 이 데일리 NK에 나왔는데요. 극초음속 무기 운용 부대 배치에 이어서 후속 조치로서 이제 기동식 탄도미사일 연대, 지난번에는 뭐 기차 연대도 만들었다 그랬는데 이렇게 점점 늘린다 이겁니다. 자, 북한이 핵무기 투발, 여기 뭐 소형 핵무기 계속 만든다고 했으니까 소형 핵무기를 장착해서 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북한이 핵무기 투발 수단 다양화에 주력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전략군 산하에 기동 탄도미사일 연대를 새로 만들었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차량은 물론 철도를 통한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저번에 진행했고요.
우리가 원점 타격을 100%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니까 원점이 어딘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이 터널에 숨어 있다가 싹 나와서 바로 빡 쏴버리니까 어디가 원점인지 모르죠. 이동하면서 쏴버리니까. 그 다음에 또 텔도 막 돌아다니다가 쏴버리니까 어디 쏜지 모릅니다. 물론 북한은 철도가 뻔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죠. 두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북한이 이렇게 큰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충 다 이제 좌표는 찍고 있지만 북한이 점점점 이 전략을 그 일반 보병 전투에서 전략군 전투 쪽으로 바꾸고 있다. 이거를 우리가 좀 이번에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북한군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부대 신설은 최고사령부의 9월 하순 하달된 명령에 따라 1개 기술발사연대 역량을 차출됐고 4일부터 자강도, 아까 말씀드린 건 강계죠. 강계의 부대가 만들어졌다 이겁니다. 일단 부대 신설 지역이 자강도라는 점이 주목된다. 주요 군소 공장이 밀집돼 있고, 왜? 그 자강도가 이 압록강 변에 있고 중국에서 물자를 재료를 사오기 좋죠. 가까우니까. 그래서 자강도라는 점은 바로 북한의 군수 공장 밀집 지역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동 운송 경로가 더욱 강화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전략적으로 움직였다. 그리고 신속하게 관련 무기를 재료는 중국에 사와서 신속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머니까 우리의 반격을 최대한 줄이면서 얘들은 뭐 이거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큰 미사일이니까 장거리 날릴 수 있죠. 이걸 타격 능력을 늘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 얼마 전에 보도한 거 보면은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극초음속 무기 편제 운용부대, 자강도 진천군 리만 노동자 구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지역이라는 점도 흥미롭다. 말 그대로 미사일 병기창을 이 자강도 압록강 남쪽 조금만 올라가면 저기 중국이니까 재료도 수입해오기 쉽고 우리나라에서 공격하더라도 가장 먼 지역이고 이런 데를 이제 얘들이 점령했다는 얘기죠. 이른바 북한군 당국의 국방발전 5개년 계획에 따라서 자강도의 핵무기 고도화 관련 부대 이전 신설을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4일부터 진행 중인 이번 그 자강도 1개 연대 신설 이전 배치는 북한의 국방발전 5개년 계획의 일부인 것이 확인됐고요.
북한의 기동식 재진입 탄도탄 발사체 수단의 다양화를 애들이 계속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를 선제적으로 핵공격하겠다. 뭐 어마어마한 핵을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다 작은 소형 핵을 때려가지고 우리의 전략 목표를 때려 부셔서 반격할 수 있는 거점을 때려 부셔버렸다는 얘기죠. 우리나라의 미사일 사령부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충청도에 있습니다. 그 핵무기를 싣고 선제적으로 때려버리면은 그 우리 미사일 사령부가 지금 뭐 어디 어디 배치되어 있는지는 모르죠. 충청도에 있는 건 여러분 다 아시지만은, 근데 하여간 때려 부셔가지고 반격할 수 있는 기능을 딱 아주 그냥 완전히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군대 복무 기간은 줄여서 전체 병력은 줄이면서 이 전략 타격 무기인 미사일, 그러니까 기차에 싣고 다니는 미사일, 이런 텔에 싣고 다니는 미사일 부대는 증편해가지고 전략적으로 아주 돈은 조금 들게, 그리고 전투력은 강화시키는 짓을 하고 있어요. 이게 올해 초 개최된 8차 당 대회에서 김정은이가 공언한 전략 무기 고도화, 전술 무기를 통한 현대적 무력 개편을 실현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번 기동식 탄도미사일 연대 신설 및 병력 이동, 병력을 이제 강계로 옮긴 거죠. 이것이 이제 12월 초부터 시작되는 그야말로 동계훈련에서 실전훈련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이제 이 전력을 아주 정형하겠다는 겁니다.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북한하고 9.19 군사합의를 통해서 우리는 훈련도 안 해요. 바보같이. 북한은 그냥 군사합의는 했지만 지들 하고 싶은 훈련 모든 거 다 합니다. 근데 우리는 군사 훈련을 못하게 하죠. 너무 진짜 웃긴 거죠. 아니, 북한이 안 지키는 9.19 군사합의를 우리 왜 지킵니까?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지령과 통제와 명령을 받는 그야말로 북한의 괴뢰 정권이라는 욕을 듣는 겁니다. 북한이 안 지키면 우리도 지키지 말아야죠. 우리 훈련해야죠. 왜? 이 협약이라는 거는 상호적인 겁니다. 상대방이 약속을 지키면 우리도 약속 지켜야 되죠. 그러나 상대방이 약속을 안 지키고 별의별 군사훈련하는데 우리만 지킨다? 그거는 미친 짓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북한이 이번에 전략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겠다. 자, 북한은 이 세 가지 방향으로 지금 그 전략 미사일을 운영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기차에 싣고 다니다가 아무데나 쏘거나 또는 이 터널 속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와 쏘거나, 이게 이제 기차에 싣고 다니는 미사일이고요. 두 번째가 아까 보여드렸던 TEL이죠. Transport Erect Launcher. 큰 그 바퀴 막 40개 달린 큰 트럭. 그게 중국에서 수입해온 차인데, 처음에는 뭐 북한의 그 이 삼림, 그 임야 벌목을 통해서 목재 실어나르는 용도로 샀대요. 중국에서. 워낙 이거 전략무기라서 못 파는 건데, 아, 이거 그냥 북한에 벌목해서 나무 실어 나를 거라고 샀다가 그 위에다가 이제 미사일 얹는 장치를 북한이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봤죠. 그게 이른바 TEL입니다. Transport Erect Launcher. 그런 식으로 공격하는 거. 세 번째가 북한의 3000도급 잠수함이 있습니다. 그죠? 이 잠수함에 쏘아 올리는 SLBM, SLBM, Submarine Launched Ballistic Missile. 이 바다 속에서 쏘아 올리는 탄도탄이죠. 전략 미사일이죠. 이 세 가지 방향으로 얘들이 전력을 강화하고요. 일반 보병과 그야말로 포병 같은 걸 줄이고 있다. 그래서 전투 비용은 작게, 군사력 유지비는 줄이고 이 전략 무기는 늘림으로써 어떤 전투력을, 그 다음에 전략 작전 능력을 늘리고 있는 것이 북한이에요. 여기에 대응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움직임도 있어야 되는데, 이 문재인 정권 들어오고 나서는 9.19 군사합의 때문에 우리는 그 군사합의를 무조건 지키면서 훈련하지 않고, 북한은 9.19 군사합의 전혀 안 지키고 이런 얼토당토하는 그야말로 미친 짓을 하고 있는데, 하루속히 이 대한민국 종북 주사파 정권 갈아엎어서 대한민국이 주체 아주 그냥 우리 자주적으로 북한이 훈련하면 우리도 하고 북한이 안 하면 우리도 안 하고, 이런 진짜 당당한 군사외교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정권을 바꿔 주십시오. 그리고 이 부정선거하지 못하도록 국민이 독수리의 눈을 뜨고 저자들의 선거 조작, 여론 조작, 댓글 조작 못하도록 막아주시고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이 선거 조작, 댓글 조작 대응해서 우리도 댓글 쓰고 이렇게 해서 저들의 만행을 차단하는 노력을 우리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데이너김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은 뭐 슈퍼챗, 광고 다 차단됐지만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데이너김 채널의 큰 힘입니다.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